여러분은 혹시 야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를 라이브로 목격하고도 믿기지 않아 TV 화면을 몇 번이고 비볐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난 밤 다저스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일은 여러분의 기억 속에 영원히 각인될 것입니다. 한국 야구의 자존심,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예측 불가능하고 짜릿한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순간 말입니다. 상대팀 에이스이자 야구 천재 오타니 슈헤이 선수마저 얼어붙게 만들고 미국의 모든 스포츠 채널을 전율시킨 이정후 선수의 완벽한 타이밍 3루타는 단순한 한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고 모든 관중을 패닉 상태에 빠뜨린 미친 퍼포먼스의 서막이었습니다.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메이저리그 서부 지구의 오랜 숙적들이 맞붙는 뜨거운 대결이었습니다. 시작부터 팽팽한 투수전이 이어졌고 양 팀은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으려는 듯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긴장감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다저스의 마운드에는 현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이자 타자인 오타니 슈헤이 선수가 등판하여 자이언츠 타선을 꽁꽁 묶고 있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구위와 칼날 같은 제구력 앞에서 자이언츠 타자들은 좀처럼 활로를 찾지 못했고 관중석에는 숨막히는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이정후 선수 역시 몇 차례 좋은 타구를 날렸지만 오타니의 마구에 번번이 막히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5회까지 스코어는 0대0. 누구도 감히 승패를 예측할 수 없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암흑 속을 걷는 듯한 경기였습니다. 경기의 흐름을 뒤바꾼 결정적인 순간은 6회 초에 찾아왔습니다. 자이언츠는 2사 주자 1, 2루의 절호의 기회를 잡았지만 다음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가 아닌 하위 타선에 배치된 타자가 들어설 예정이었습니다. 이때 자이언츠 벤치에서는 놀라운 작전이 나왔습니다. 바로 대타 카드, 그것도 상대의 에이스 오타니 슈헤이를 상대로 이정후 선수를 대타로 기용하는 과감한 승부수였습니다. 장내 아나운서가 이정후 선수의 이름을 호명하자 다저스 스타디움은 순식간에 술렁였습니다. 관중들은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탄성을 질렀고 중계석의 해설위원들조차 이건 정말 예상 밖의 선택인데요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마운드 위 오타니 선수의 얼굴에도 미묘한 긴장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곧이어 자신의 주무기인 100마일이 넘는 강속구를 던졌지만 이정후 선수는 미동도 없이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 오타니가 혼신의 힘을 다해 던진 꺾이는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이정후 선수는 마치 시간을 멈춘 듯한 완벽한 타이밍으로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팡! 하는 굉음과 함께 공은 좌중간 깊숙한 곳으로 쏜살같이 날아갔습니다. 공은 빠르게 외야 펜스를 향해 뻗어나갔고 좌익수와 중견수는 뒤늦게 공을 쫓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공은 담장을 맞고 튀어올랐고 그 사이 1루와 2루에 있던 주자들은 쏜살같이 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 선수는 마치 화살처럼 3루 베이스로 슬라이딩하며 여유롭게 안착했습니다. 다저스 스타디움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자이언츠 팬들은 열광했고 다저스 팬들은 경악했습니다. 스코어는 2대0, 자이언츠의 리드. 침묵하던 경기는 이정후 선수의 3루타 한 방으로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3루타가 터지는 순간 카메라는 마운드 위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표정을 클로즈업했습니다. 그는 마치 얼어붙은 듯 미동도 없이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 혹은 자신이 던진 공이 저렇게 맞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듯, 그의 얼굴에는 명백한 충격과 당혹감이 교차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하는 야구 천재마저 얼어붙게 만든 이정후 선수의 강렬한 한 방이었습니다. 미국 전역의 스포츠 중계는 이정후 선수의 3루타 장면으로 도배되었습니다. ESPN, MLB 네트워크 등 모든 채널의 해설위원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맙소사! 오타니를 상대로 저런 타구를 만들어내다니. 이정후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한 해설위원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른 해설위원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습니다. 그 장면, 저는 다시 보고 싶지 않습니다. 오타니를 저렇게 무력하게 만드는 선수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일부 해설위원들은 이정후 선수의 타격 후 팔로스루 자세와 공이 뻗어나가는 궤적을 몇 번이고 리플레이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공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심지어 오타니의 슬라이더를 말이죠. 이건 정말 예술적인 타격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다저스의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이정후 선수의 활약에 대해 언급하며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 이정후 선수의 그 한 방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정말 특별한 선수입니다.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3루타는 단순한 한 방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다저스 선수들의 정신력에 균열을 일으킨 도화선이었습니다. 이후 자이언츠 타선은 연이어 안타를 터뜨리며 추가 득점에 성공했고 6회에만 무려 5점을 뽑아내는 빅 이닝을 만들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3루타가 불러온 충격파가 다저스 수비진 전체를 흔들어 놓은 결과였습니다. 경기는 결국 자이언츠의 승리로 끝났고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3타수 2안타 2타점 1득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의 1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타이밍 3루타는 다저스 팬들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장면이었지만 자이언츠 팬들에게는 영원히 잊지 못할 환희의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경기 내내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던 오타니조차 이정후의 한방에 얼어붙었고 메이저리그 전역은 이정후라는 이름 세 글자에 전율했습니다. 그날 밤 다저스 스타디움을 뒤덮었던 것은 단순히 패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후 선수의 미친 듯한 퍼포먼스가 만들어낸 경이로움과 충격, 그리고 뜨거운 열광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의 폭풍이었습니다. 홈 팬들조차도 숨을 죽이고 그의 플레이에 매료될 수밖에 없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자신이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메이저리그를 뒤흔들 수 있는 진정한 슈퍼스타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왜 그가 바람의 손자라 불리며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로 상대팀을 뒤흔드는지를 온몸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정후 선수의 놀라운 활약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매 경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짜릿한 타구들, 마치 마법처럼 공을 쫓는 수비, 그리고 베이스를 향해 질주하는 폭발적인 스피드는 메이저리그 팬들에게 끊임없는 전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다음 경기에서 또 어떤 경이로운 퍼포먼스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이정후 선수의 믿을 수 없는 활약상과 함께 메이저리그의 가장 생생하고 뜨거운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열정적인 응원과 관심은 이정후 선수가 더 높이 비상하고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바람의 손자가 써 내려갈 메이저리그 역사의 모든 순간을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